네? 그러니까 구원자님께서 실종 사건의 용의자를 찾아내셨다고요? 그리고 그 정령과 교제하는 사이가 되셨다니.
지금 당장 체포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? 구원자님, 왜 상담을 안 하시고... 어쩐지 정령 포박 비품이 몇 개 빈다 했더니... 설마 직접 체포를 시도하셨을 줄이야.
상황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죠. 바로 또 체포를 시도하면 역효과가 날 수도 있으니까요. 당분간은 저희 기사단에서 구원자님과 용의자분을 미행할게요.
나에 대해 더 알고 싶다고? 그래, 달링. 꽤 적극적이구나. 내 특이사항은 이미 달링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. 달링은 내 어떤 점이 궁금해? 취미라. 그래. 남의 취향을 알면 많은 게 보이는 법이지. 나는 나쁜 짓을 하는 걸 좋아해. 어머, 놀라지 마. 달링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끔찍한 건 아니니까. 내가 좋아하는 나쁜 짓은 일탈이야. 아주 사소하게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사회의 규범을 깨트리는 거지. 중요한 건 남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는 부분이야. 아무도 모르게 나 혼자만 즐길 수 있는 스릴. 그 누구도 눈치채지 못하는 완전 범죄.
그게 바로 내가 추구하는 나쁜 짓이지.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앉은 이 자리. 여기라면 종업원이 지나가도 어지간히 자세히 보지 않으면 앉아있는 우리 모습이 잘 안 보이잖아? 여기서 달링과 함께 진한 키스를 나눈다거나 들키더라도 큰 문제는 없지만 아무도 모르게 한다는 게 중요한 거야. 그 조마조마함과 두근거림. 상상이 가? 어머, 당황하기는. 정말 할 거라고 생각해? 안 할 거야. 지금은 말이야. <laughs> 달링이 원한다면 지금 당장 해도 좋지만, 뭐 거두절미하고 그 가짜가 실종 사건의 범인이라면 내가 싫어하는 멍청한 나쁜 짓을 하고 있는 거야. 내 얼굴을 하고 그런 짓을 일삼는다니 절대 용서 못해. 최소 100번은 조각조각 내고 싶어. 어때, 달링? 나에 대해 조금은 이해할 수 있었어? 그래, 뭐 크게 기대하지는 않았어. 서로 완벽하게 이해하면 그거야말로 이상한 거 아니겠어? 그나저나 지금 이 질문들이 사건 해결에 도움이 되기는 하는 거야? 솔직히 달링이 실종 사건 조사를 한다길래 직접적인 사건 이야기를 할 줄 알았는데. 조각조각 갈라보면 알 수 있을까? 어때? 달링? 조각조각 나볼래? 안 아프게 마취제도 준비해줄게. 어? 조각, 조각? 그럴 리 없잖아. 내가 조각조각 내고 싶은 건 어디까지나 사회 규범에 어긋나지 않는 정도에 그쳐. 게다가 난 지금 달링에게 푹 빠져 있는데 조각조각 내면 어떡해? 농담으로라도 그런 말 하지 마. 달링은 내 가슴을 몇백 년 만에 뛰게 한...
오라. 그러고 보니 아무리 정령이 오래 살더라도 감정 자체가 이렇게까지 무뎌질 일이 있던가? 나는 왜 달링, 구원자를 보고 이렇게까지 끌리고 있지? 달링, 나 잠깐 자리 좀 비울게. 실종 사건과 관련해서 뭔가 떠오른 게 있어. 나중에 에버톡 할게. 그리고 이건 오늘치 애정 표현. 다음에 만날 때는 입으로 하자.